내 딸과 생이별해야 했던 이유. 안녕하세요. 이 이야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아프고도 슬픈, 그러나 꼭 남겨야 할 기록이라 생각해 이렇게 꺼내봅니다. 저는 60대 후반의 평범한 남자입니다. 한때는 가족을 꿈꿨고 또 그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 곁엔 딸도 아내도 없습니다. 단지 기억만이 남아있을 뿐이죠. 제 인생은 태어날 때부터 결핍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세상에 나기도 전에 집을 나가셨고, 어머니는 매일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집 안 풍경이라곤 깨진 그릇, 찬장에 놓인 소주병, 그리고 화난 얼굴뿐이었습니다. 10살 되던 해 어머니는 결국 저를 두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마지막까지 따뜻한 말을 한마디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고아원에 보내졌습니다. 그곳은 차가운 공간이었지만 그래도 저는 배고프지 않다는 이유 하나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라 여겼습니다. 13살 무렵 동네 야채가게 부부에게 맡겨졌습니다. 처음엔 입양이라고 들었지만 실상은 노동력을 위한 거래였죠. 매일 새벽 시장부터 시작해 밤늦게까지 쉴 틈 없이 일했습니다. 우리가 너 먹여주고 재워주잖아. 그 말이 그들이 내뱉던 가장 흔한 문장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진학도 못했습니다. 그 집에서 내쫓긴 저는 공장에 취직해 기숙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저는 처음으로 사람다운 대우를 해준 공장 선배 형을 만났습니다. 그 형은 늘 말했습니다. 야, 우리는 쓰레기가 아니야. 아무리 밑바닥이어도 다시 올라갈 수 있어. 그 말을 가슴에 품고 야간 작업을 마치고도 틈틈이 책을 펼쳤습니다. 그 결과 검정고시를 통과했고 기계 관련 자격증도 땄습니다. 그리고 서울 외곽의 중소기업에 취직하게 되었죠. 그 회사에서 제 인생을 바꾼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말 그대로 반대의 세계 사람이었습니다. 깨끗한 손톱, 말끔한 옷차림, 누가 봐도 아가씨 티가 나는 사람이었죠. 저는 그녀와 말도 섞지 못할 정도로 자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녀는 의외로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작은 회식 자리에서 제가 우연히 다친 손가락을 보고 직접 소독약을 발라주던 그녀의 손길은 제게는 처음 받아본 돌봄이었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말했죠. 이 세상에 이렇게 일만 하는 사람도 있나요? 가끔은 쉬어가세요. 그날 이후 저는 그녀와 몇 번 마주치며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 고백을 했고 놀랍게도 그녀는 제 마음을 받아주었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저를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고아에 학력도 없고 가진 것도 없어. 딸을 맡기기엔 너무 불안한 사람이야. 그 말 앞에 저는 그저 무릎을 꿇었습니다. 매일같이 찾아가 비 오는 날에도 눈 오는 날에도 그 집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저는 진심입니다. 사랑이 전부는 아닐지라도 그 사람 하나만은 지켜낼 자신 있습니다. 결국 저희는 결혼을 허락받았습니다. 그녀는 시부모님의 인연을 끊다시피 하면서 저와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작고 따뜻한 집에서 딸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유민이었습니다. 유민이는 제 전부였습니다. 출근할 때마다 아빠 손을 잡고 문까지 배웅하던 아이, 잠들기 전 아빠 사랑해라고 말해주던 아이. 그 아이 하나로 세상이 아름다워졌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점점 말수가 줄었고 어느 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해요. 난 이 결혼을 후회하고 있어요. 그녀는 결국 아이를 데리고 집을 나갔습니다. 유민이의 마지막 뒷모습, 그 작은 발걸음이 현관문을 넘던 순간 제 심장이 멈췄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랑도 가족도 인생도 내가 지키고 싶다고 무조건 지켜지는 건 아니라는 걸. 딸을 위한 마지막 선택, 그리고 운명을 바꾼 만남. 아내가 떠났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이삿짐을 꾸렸고 그 작은 손을 꼭 잡은 딸 유민이와 함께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그녀의 뒷모습은 단호했고 딸아이의 눈빛은 아빠, 왜 우릴 붙잡지 않아? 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발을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가 원한 건 사랑이 아니라 안정, 더 정확히는 가진 자와의 삶이었으니까요. 이혼 서류엔 아주 깔끔하게 정리된 조항이 있었습니다. 아이의 양육권은 엄마에게, 아버지는 추후 일체의 간섭 불가. 그 한 문장에 저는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데리고 일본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저는 유민이의 얼굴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생일이 올 때마다 작은 선물과 편지를 EMS로 보냈지만 돌아오는 건 언제나 수취인 불명이었습니다. 전처는 연락을 끊었고 SNS도 닫아버렸습니다. 몇 년 동안 저는 매일 밤 기도했습니다. 부탁이야, 유민아. 너라도 아빠를 잊지 말아줘. 10년이 흐르고 딸은 이제 고등학생이 되었을 나이. 그 즈음 전 마지막 용기를 내어 그녀의 주소를 추적했습니다. 간신히 전처의 오랜 지인을 통해 그녀의 메일 주소 하나를 알게 되었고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답장은 없었지만 며칠 뒤 전처에게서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제발 그만하세요. 아이는 당신을 기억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저는 좌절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선물이라도 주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악착같이 모은 4천만 원. 제겐 그게 전 재산이었습니다. 그 돈을 편지와 함께 송금하며 썼습니다. 이건 너를 위한 게 아니다. 유민이를 위한 등록금이라 생각해줘. 딸에게는 기회를 주고 싶다. 그 후 저는 텅 빈 방 안에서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그날 밤 욕실 거울 앞에서 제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지친 눈, 굳은 살 박힌 손, 버려진 사람의 흔적. 그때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무너지진 않겠다고. 세상에 돈이 없어서 딸도 지키지 못한 아버지로 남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전 살기 위해 일했습니다. 대리운전, 일용직, 수산시장, 택배, 청소. 낮에는 현장, 밤에는 운전대. 잠은 하루 3시간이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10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한 손님을 만나게 됩니다. 대리운전 중 만난 70대 노신사. 말수가 적고 옷차림은 수수했지만 한눈에 있는 분임이 느껴졌습니다. 그분은 제게 말했습니다. 자네 나이 때는 인생을 한번 베팅해봐야 할 때지. 그게 저와 그분의 인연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후 저는 그분의 부탁으로 여러 가지 잔심부름을 했고 그 과정에서 재테크, 건물 투자, 사업 운영 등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분은 제게 배움을 주셨고 저는 그걸 생존으로 바꿨습니다. 40대 중반 전 월세 건물 하나를 매입했고 임대 수익을 바탕으로 노후까지 대비할 수 있는 경제적 기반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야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젠 유민이에게 떳떳해질 수 있다고. 하지만 운명은 그렇게 쉽게 웃어주지 않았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으러 간 병원에서 의사는 묵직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말씀드리기 조심스럽습니다만 위암 사기입니다. 전이도 꽤 진행된 상태고요. 지금부터 치료를 시작해도 남은 시간은 6개월 정도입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제 귀에선 모든 소리가 멈췄습니다. 세상이 정지한 듯 했죠. 그날 밤 저는 병원 침대에 누워 딱 하나의 이름만 떠올렸습니다. 유민이. 내 딸. 그 아이 얼굴만이라도 다시 보고 싶다. 전 마지막 남은 힘을 모아 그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지인들에게 연락하고 옛 직장 동료에게 부탁하고 변호사에게 수소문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한 한국계 유학생 커뮤니티에서 유민이라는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나이도 외모도 모든 정보가 제 딸과 일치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가 저를 기억할지 아버지라 부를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진심은 없었다. 가면뿐이었다. 몇 주 후 메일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아빠 유민이에요. 기억하실까요? 일본에서 잘 지내고 있었는데 최근 한국에 돌아왔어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한 번만 뵐 수 있을까요? 그 순간 모니터 앞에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온몸이 떨렸고 눈물이 저도 모르게 흘러내렸습니다. 30년 가까이 기다리던 이름, 기적처럼 돌아온 이름, 유민이. 며칠 뒤 한적한 공원 벤치에서 그 아이를 만났습니다. 검은 코트를 입고 긴 머리를 질끈 묶은 모습. 처음엔 못 알아볼 뻔했지만 눈동자는 분명히 어린 시절 그 아이였습니다. 아빠 오래 기다리셨죠? 그 한마디에 제 눈에서는 왈칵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우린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딸은 일본에서 학교를 다니다 중퇴했고 결혼했다가 남편에게 배신당해 두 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다고 했습니다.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아이들과 셋이서 고시원에 살다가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그녀의 말에 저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얘기까지 해서 죄송해요. 그냥 한 번만 아빠를 만나고 싶었어요. 그날 이후 우리는 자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병원에도 함께 가고 주말엔 손주들이 놀러와 소파 위에서 깔깔대며 놀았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가족이라는 느낌을 다시 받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깊은 밤 화장실에 나가던 중 방 안에서 들리는 속삭임을 듣게 됐습니다. 엄마, 이번 달만 넘기면 돼. 그 인간 아니 아빠. 곧 눈 감을 거야. 순간 심장이 얼어붙는 느낌이었습니다. 방 안에서 딸과 전처의 통화 내용은 한마디 한마디가 날카로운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야, 확실하지도 않은 건물 상속 기다리느니 지금이라도 이 아파트 전세금부터 빼. 그 인간 심약해서 유서 한 장 쓰게 만들면 끝이야. 이 인간이 죽고 나면 그 건물, 통장, 보험금까지 우리한테 올 거야. 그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졌고 숨이 막혀오며 서 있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렇게 믿었던 딸, 마침내 다시 품에 안았다고 기뻐했던 나날들, 그 모든 것이 철저한 계산이었다니. 다음 날 아침 식탁에 앉은 딸은 밝은 미소로 말했습니다. 아빠, 오늘 점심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조용히 숟가락을 내려놓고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어젯밤에 한 말 다 들었다. 딸은 순간 굳어졌고 눈을 동그랗게 뜨며 말했습니다. 아, 아빠, 그건 오해예요. 제가 요즘 너무 힘들어서 정말 미안해요. 아빠한테 그런 뜻은 절대. 내가 원한 건 내 병이었겠지. 내 건물이었겠고 내 목숨까지도 내 미래의 보험이었겠지. 그 말에 딸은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잘못했어요. 다시는 그런 말 안 할게요. 아빠, 저 정말 아빠 사랑해요. 하지만 그 눈물은 이미 진심이 아닌 걸 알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병원에 출입 금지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유서도 다시 작성했습니다. 내 재산은 나를 이용하지 않았던 사람에게 돌아가야 한다. 며칠 뒤 딸은 병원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손에 아이 손을 잡고 울면서 말했습니다. 아빠, 부탁이에요. 단 1억만이라도 애들 데리고 거리로 나앉게 생겼어요. 그 모습을 바라보는 제 마음도 결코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제 딸이었고 그 아이들은 제 손주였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말했습니다. 너희가 원하는 건 돈이었지만 내가 원한 건 마음이었다. 그 차이를 너는 끝내 모르는구나. 그날 밤 병실에서 제 손을 잡고 있었던 사람은 제 딸이 아니었습니다. 그 아이는 저와 피도 섞이지 않은, 하지만 마음을 나눈 정연이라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녀는 과거에 제가 후원하던 아동센터에서 만난 아이였습니다. 보육원에서 제게 도시락을 나눠주며 감사 인사를 전하던 그 아이. 그 아이가 지금 제 곁에 남아 있었습니다. 마지막 선택, 내가 남긴 것들. 딸은 떠났습니다. 다시는 병원 출입이 불가하다는 사실을 알고 그녀는 소리 없이 사라졌습니다. 손주들도 전처도 모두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날 이후 병원 침대 곁엔 조용히 책 한 권을 놓고 차를 따라주는 한 사람이 남았습니다. 그녀는 정연, 제가 과거 후원했던 보육원 아이였습니다. 어릴 적 제게 고맙다고 웃어주던 그 아이가 지금은 제 보호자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연아, 너 왜 이러니? 내가 뭘 해줬다고? 아니에요. 저한테는 아버지 같은 분이셨잖아요. 어릴 때 매달 보내주신 생일 카드, 그거 아직도 갖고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제 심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유서를 다시 작성했습니다. 나의 재산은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마음으로 맺은 가족에게 남긴다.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진심으로 함께했던 사람에게 마지막 사랑을 전한다. 또한 남은 재산 중 절반은 가정해체 아동보호재단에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며칠 후 마지막 항암 치료를 거부한 저는 편하게 생을 마무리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의사는 말렸지만 이미 마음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죽음이란 무섭기도 했지만 홀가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조용히 눈을 감으려던 찰나 정연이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곁에 있을게요. 걱정 마세요. 그 말은 세상의 어떤 말보다 따뜻했습니다. 사람은 언젠가는 떠나지만 그가 남긴 말, 그가 남긴 사랑은 영원히 머무릅니다. 그렇게 저는 마지막 숨을 들이쉬며 이름 모를 행복을 느꼈습니다. 딸을 잃고 가족을 잃었지만 마음으로 맺은 진짜 가족이 남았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당신 역시 저와 이어진 인연입니다. 이 이야기의 마지막을 함께 해주신 것 그 자체가 소중한 가족 같은 인연입니다. 부디 진심이 통하는 사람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마음을 숨기지 말고 가면 없이 당당하게 사랑을 표현하며 사시길 바랍니다.